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세종메디칼이라는 종목입니다. 세종메디칼에 대한 분석 마친 다음에는 오늘의 오픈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 두 개의 종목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세종메디칼 좀 약세 랠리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날은 뭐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라는 큰 폭의 약세 나와주고, 금 전날 전거래일에는 다시 강세, 오늘은 다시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세종메디칼은 혼자 보면 안 되죠. 어떠한 종목하고 같이 봐야 되냐? 네, 당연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카나리아 바이오와 함께 볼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상당히 흡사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전거래일날 그쵸, 상한가 나왔고 강세 나왔고, 그 이틀 전에는 하한가가 나왔고 약세 나왔고, 좀 대신에 카나리아 바이오에 확실히 등하락이 더 큰 모습이죠. 하한가와 약세, 상한가와 강세, 그리고 오늘 같이 약세 랠리가 이어진 것까지 유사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는 원인으로는, 자, 최대 주주를 볼까요? 지분을 카나리아 바이오의 지분 분석을 보면은 최대 주주는 카나리아 바이오 M이고 이대 주주로는 세종메디칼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에요. 세종메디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세종메디칼의 지분을 보시면은 최대 주주로 카나리아 바이오 M이 있는 상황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처음부터 이 세종메디칼이 카나리아 바이오한테 이렇게 묶여있던 종목이 아니었습니다. 지난해, 그쵸? 원래 시월에 이제는 카나리아 바이오의 이 대 주주로 올랐습니다. 이제 그래서 지난 시월에. 그래서 이 카나리 세종메디칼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이 대 주주로 올라서면서 세종메디칼은 이제는 카나리아 바이오가 최근에 한참 논란인 거 많잖아요. 뭐죠? 오레고보맙. 저 오레고보맙에 대한 한국 판권을 인수해서 유통 능력을 보유한 그 두원사이언스 제약을 통해서 판매를 하겠다. 즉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그 오레고보맙 한국 판권을 사용해가지고 내가 판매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좋아요. 자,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 이 종목이 왜 약세가 나오고 강세가 나왔었습니까? 물론 말도 안 되는 찌라시가 나와주긴 했었죠. 뭐 감사의견 거절이다, 어, 지금까지 감사의견 거절 관련, 아니면 혹은 어? 지금 또 상장 폐지 시즌이니까 한참 이런 거에 예민해요. 감사의견 거절 났다고 하면은 말 그대로 거래 정지까지 가고, 거래 정지 이후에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어마무시한 악재란 말이에요. 악재 중에 악재로 뽑히는 건데, 그런 얘기가 떠돌았어요. 뭐 오레고보맙 임상을 실패했, 실패했고 감사 의견도 거절될 것이다. 이러한 소식에 카나리아 바이오가 빠르게 약세가 나와줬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주가의 약세가 쭉 이어지면서 말도 안 되는 하락세가 이어졌죠. 보시다시피 뭐 그냥 쭉 보이시나요? 네, 한 번에 쭉 빠졌습니다. 근데 이 쭉 빠지는 그 약세를 프로그램이 다 흡수했어요. 보이시죠? 삼월 이십일일 날 프로그램이 약세 나온 걸 다 흡수해주고 다음날 강세 상한가 나왔을 때 역시 카나리아 바이오가 프로그램이 끌어올려준 모습이었습니다. 자, 세종메디칼 한번 볼까요? 세종메디칼은 어떻죠? 삼월 이십일일 날 역시 약세 나왔을 때 프로그램이 쭉 흡수해줬고 그 다음 날에는 강세 랠리가 나와줘도 프로그램이 카나리아 바이오와 다르게 어, 또 프로그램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가-, 강세가 나와준 게 아니라 그냥 개인 투자자가 야, 그 사실무근, 사실무근이래. 카나리아바이오 임상 계속 한대. 뭐 감사의견 거절, 거짓말이래. 이러한 소식에 개인 투자자가 끌어올려준 모습입니다. 이 점에서 카나리아바이오, 그쵸? 카나리아 바이오는 긍정적인 수급이 있던 반면에 세종메디칼은 그러지 못했다는 점에서 다소 차이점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단 세종메디칼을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일 텐데, 어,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 세종메디칼 이거 거짓 공시로 하락했으면은 다시금 강세가 나와줘서 지난 주, 주가 부분까지는 올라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쵸? 어, 그쵸? 거짓 공시, 그러니까 거짓 공시도 아니고 거짓 소문에 약세가 나와줬으니까 빠르게 좀 회복세가 나와주면서 주가 끌어올려주는 게 정상 아닌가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도 잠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게, 자, 이걸 한번 보실게요. 자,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인데, 자, 현대바이오가 여기 보시다시피 주가가 쭉 미끄러진 흔적이 보이시죠? 이때 왜 미끄러졌냐 하면은, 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현대바이오 임상 중단 없다. 추석 연휴 임상 중단 자동 멘티가 혼란을 야기했다. 여기 보이시죠? 추석 연휴로 인하여 임상 모집이 어려운 점 양해해 보랍니다. 이런 얘기를, 어, 임상 중단했다고? 임상이 망했나 보네. 임상 실패했나 보네. 이런 속으로, 그쵸? 아웃소싱 콜센터에서 실수를 했다. 그런 소식의 얘기가 나왔었고, 이 얘기가 구월 십육일 날 나왔습니다. 이날. 그래가지고 구월 십육일 날 장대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럼 빠르게 회복세가 나와줘야죠. 하지만 주가는 어떻게 됐죠? 오히려 쭉 밀리면서 공매도의 타겟이 됨과 동시에 주가의 상승세가 나와주지 못했다. 자, 다시 한번 카나리아 바이오와 세종메디칼을 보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거짓 공시로 쭉 밀렸다가 한 차례 강세가 나오나 싶었더니 다시 좀 밀리고 있잖아요. 이것만 보더라도 세종메디칼도 마찬가지고요. 무엇을 의미하느냐? 주가가 한번 추세가 꺾이면 돌려놓기가 쉽지 않다.
그만큼 상승 추세를 타는 것이 중요하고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시키는 게 어려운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이해하시죠? 그래서 오일 평균선 위로 어쨌거나 안착을 시켜주면서 다시금 좀 빠르게 상승 추세로 전환시켜주고 백이십일 선 위로 올려놔 주면서 다시금 여기 위에서 횡보세가 나와줘야 하는데 사실상 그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봐봐요. 거짓된 공시로 인해서 주가가 쭉 빠졌어요. 당연히 개인 투자자들은 겁을 먹고 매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만약에 이 세종메디칼이라는 종목을 쭉 매집하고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나중에 슈팅을 하려는 세력이라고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비싼 가격에 매집하지 않고 보다 싼 가격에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쵸? 원래는 지금 이 부분에서 횡보하면서 이 부분에서 지속적인, 그쵸? 매집을 해가지고 매물대를 형성하고 있었는데 주가가 쭉 빠지면서 더 싼 가격에 매물을 형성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왔잖아요. 그렇다면은 굳이 급하게 상승세가 나와줄 필요가 없어요. 제가 항상 말하죠. 개인 투자자들은 이 이슈에 민감해요. 이슈에 민감하기 때문에 뭐 좋대, 뭐 나쁘대 하면 등하락이 확확 나와줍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죠. 그렇죠? 이슈에 민감한 만큼 조금만 하락해도 그냥 주르르르 매도세가 나와주고, 좋은 얘기가 나와주면은 루루루루 상승세가 나와주는, 너무 좀 정말 우리나라 전형적인 냄비 근성을 보는 듯한 느낌이 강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하지만 세력들의 장점은 뭔가요? 침착하죠. 오랫동안 봅니다. 개인 투자자처럼 뭐 하루 보고 이틀 보고 그러지 않아요. 정말 길게도 보기 때문에 보다 여유롭게 어 상승 추세가 한번 꺾였네? 그러면 이걸 한 번 더 돌려서 가도 상관없겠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빠르게 오일 평균선 위로 안착을 시켜주면서 차트를 돌려줄 수도 있겠으나 현실적으로는 그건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세종메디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이날의 저가가 이천삼백사십오 원이잖아요. 자, 이천삼백사십오 원인데 일단 오일 평균선 위로 종가 마감 해줘야 합니다. 오일 평균선 위로 종가 마감 해주지 못한다면은 주가는 여기서 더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더 빠지면서 오히려 주가의 약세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일단 최대한 빨리 이 구간처럼 이 구간처럼 박스권을 형성해 주고 주가의 횡보 랠리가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 오일 평균선 위로 주가가 안착돼야 하고, 두 번째로는 수급이 다시 들어와 줘야 돼요. 현재로서는 수급마저 이탈이 나와주고 있다. 외인 매도세, 프로그램 매도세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수급까지 불안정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다. 그러한 것을 고려한다면은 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어, 그게 긍정적인 차트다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바이오 관련주의 특성상, 그쵸?
주가가 쭉 약세가 나와주다가도 임상 관련 성공했대 하면은 상한가 나와주는 게 이 바이오 관련주의 특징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세종메디칼, 나는 이 카나리아 바이오를 믿어, 오레고보맙 성공할 거고 이걸로 인해서 크게 히트할 거야 라고 믿으신다면은 제가 일단 드릴 수 있는 관점은 어쨌거나 지금 주가에서 최대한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방안으로 가야 하잖아요. 그쵸? 일단은 이천삼백사십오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천삼백사십오 원 부근에서는 조금 조금씩 비중을 늘려가지고 상단에 있는 평균 단가, 그쵸? 가지고 있는 그 평균 단가를 좀 낮추시길 바라겠습니다. 물타기를 좀 진행하라는 얘기예요. 물타기를 좀 해가지고 다음에 정말 카나리아 바이오라든지 세종메디칼의 긍정적인 이슈가 나와준다면 그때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겁니다. 세종메디칼이 알고 계시죠? 다 옛날에는 원래 제넨셀 관련 종목이었습니다. 그렇죠? 제넨셀 관련 종목으로 뽑혀가지고 막 코로나십구 이런 걸로 많이 갔었는데 요즘은 또 그런 걸로 부각을 못 받고 있거든요. 혹여나 또 뭐 제넨셀이 뭐 임상 성공했다 이런 얘기 나와주면은 세종메디칼 분명 한 번 더 수혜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 카나리아 바이오마뿐만 아니라 다른 이슈로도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만큼 일단은 우리도 이천삼백사십오 원까지는 열려있다는 걸 인지하시고 여기까지 빠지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기까지 빠졌다 하면은 비중을 좀 추가하셔가지고 예, 횡보가 나올 때, 그쵸? 그리고 상승세가 확 나왔을 때 빠르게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방안으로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세종메디칼에 대한 얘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 자, 오늘도 제가 종목 두 개 들고 와 봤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과 오픈 종목 두 개 들고 와 봤거든요. 종목 함께 보시도록 하시죠. 오늘의 오픈 종목은 에스엠지 엔터라는 종목입니다. 에스엠지 엔터 최근 수급 괜찮죠? 외인 매수세, 기관 매수세, 어쨌거나 기관 매수세가 이어지거나 외인 매수세가 꾸준하게 이어지거나 하는 종목입니다. 종목 주가의 약세가 이어질 때도 외인의 꾸준한 매수세가 이어졌던 종목이고, 오버행 관련 이슈가 끝났어요. 사실상 신규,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그쵸? 신규 상장주라서 신규 상장주는 이제 일정 기간마다 이제는 보호 예수 물량이 나오잖아요. 보호 예수 물량이 어쨌거나 최근 것까지 다 소화를 했습니다. 소화가 끝났고 외인 매수세와 프로그램 매수세의 이십 일 평균선 위로 안착을 시켜주고 있다. 이 종목은 더욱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되어서 오늘의 오픈 종목을 선정해 봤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으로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주가의 강세와 약세가 이어지다가 다시 강세가 나와주고 있고, 자, 최근에 기관 매수세 나쁘지 않죠? 외인 매수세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 매수세 속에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 수혜주로 묶이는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종목보다 더욱 크게 강하게 갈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되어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을 들어봤습니다. 정부 정책 수혜주는 정말 강하게 치고 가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정부 정책 수혜주로 묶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서서히 지금 상승세가 나오려고 해요. 여러분들 늦지 않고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세종메디칼, 뭐 카나리아바이오, 뭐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의 내용 대응 방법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에 번호로 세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이 히든 종목과 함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분석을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여러분은 그냥 문자로 세종이라고 남겨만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